NASDAQ이 지금 반등에 성공하는 모습입니다. 저는 일단 반등을 성공하면은 매도를 한다고 그랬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삼 퍼센트의 수익이 났습니다. 매매 기록을 보시게 돼도 이 매수를 했고요. 매도를 했습니다. 주당 한 이천 원 정도의 수익이 났고요. 총 금액은 한 이만 육천 원의 수익을 냈습니다. 오늘만 해도 약 오만 원의 수익이 났으니까요. 백만 원이 안 되는 돈으로 이 정도 수익이면은 그래도 괜찮지 않습니까? 그럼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. 제가 말씀드렸습니다. NASDAQ이 갭을 메꿀 수 있다고. 아니나 다를까 지금 갭을 메꾸고 상승을 향한 몸부림을 하고 있는데요. 저항 라인에서 강력한 저항을 받고 있는 게 참 안타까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다음에 관심 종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봐야 되겠죠. 천연가스입니다. 갭을 메꾸는 과정이 조금 미흡하다 그랬습니다. 아니나 다를까 갭을 메꾸는 과정이 전 차트의 모습보다 상당히 좋습니다. 이 정도면은 진입 시점에 대해서 어느 정도 고려 단계에 진입을 했습니다. 원유 선물도 마찬가지입니다. 지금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원유 선물에 관심을 갖고요. 더불어서 천연가스에 대해서 방향성에 대해서 한번 관심을 볼 때가 오는 것 같습니다. 아직은 관망이고요. 충분한 신호가 올 때까지 좀 더 기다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